네, 안녕하세요. 3월 4일 오늘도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살아갈 수 없다라는 고백을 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 삶에 평안을 갖기도 하고 특별히 자유를 갖고 자유 속에서 자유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또 영광을 이루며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에 자유가 있는가 없는가? 만일 마음에 자유가 없는 그 상태에서, 그러니까 자유가 없다라는 말은 무엇이냐면 어떤 것을 속박받았다라는 것이죠. 속박이나 강박, 무엇인가에 쫓긴다라는 것, 또 어떠한 대가를 바라며 살아가는 그 삶, 내가 마음속에서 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의 충동에 의하여서 어떠한 것을 바라는, 어떠한 것을 이루고자 하는, 또 해야만 하는 그러한 마음에서 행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설사 그러한 것이 정말 선하고 아름답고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마음의 자유, 이 마음의 자유 없는 상태에서 행하는 모든 것들은 다 죄가 되어집니다. 마음의 자유가 없다라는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죄가 있다라는 것이죠. 영적이라는 것, 우리가 그런 말을 표현합니다. 저 사람은 영적이다. 아, 저 사람은 정말 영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 영적인 사람이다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마음에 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혹 착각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영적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을 이렇게 가만히 살펴보면 어떤 행하는 것을 봅니다. 행하는 것, 어떤 것을 행하는 것이 좀 뭐라 그럴까, 이렇게 신비롭고 또한 이렇게 눈에 이렇게 뭐 목사님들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신비로운 일들을 하는 그런 일들을 보고 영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말하기를 그 영적이라는 그런 의미는 마음, 내 마음에 무엇이 있는가, 내 마음에 성령님이 있다라면 그게 바로 영적인 사람입니다. 내 마음에 성령님이 있다라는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그 성령님께서 나에게 선을 주시고 의를 주시고 또한 동기부여를 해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 마음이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은 것입니다. 무엇을 하려고 할 때 어떠한 강박이나 속박에 의하여서 또 어떤 대가를 바라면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 때문에 하게 되어집니다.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이게 바로 구원이고, 이게 바로 자유함을 얻은, 이게 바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율법을 성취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지죠. 오늘 특별히 또 고린도후서 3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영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영이라고, 주님은 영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영이라는 표현은 뭐예요? 내 마음에 주님이 오셔서, 내 마음에 주님이 오셔야, 내 마음에 주님이 계셔야 그 영으로서 내가 살아간다는 거죠. 그 영이 나를 자유롭게 합니다. 그 영이 모든 죄를 멸하시고 그 죄를 사하시고 나를 영적인 사람으로 만들으셔 나와 함께 하셔서 정말 나를 영적인 삶으로 영으로 살아가게끔 하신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 때문에 살아가는, 내가 예수님 때문에 자유를 얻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나도 모르게 그런 순간순간마다 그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알려주시기에 그것을 이루어가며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축복받은, 구원받은 성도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 얻으셨습니까? 거듭나셨습니까? 이러한 질문은 내가 영적인 사람인가? 사실 교회 안에는 예수님을 알고도 육적인 삶을, 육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너무나 많이 있어요. 육을 위하여 교회에 나오고요. 육을 이루면서 육적인 일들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 육으로 행하는 일이기에 겉으로 보기에는 어느 정도 옳아 보이고 또 근사해 보입니다. 믿는 사람 같습니다. 사람이 보기엔 그렇지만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는 절대 절대 아무런 소용없는, 아무런 정말 가치 없는 그런 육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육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공통적인 특징은 나의 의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내가 바라는, 또 내가 정해놓은, 그 사람이 정해놓은 그 법들을 또 규범들을 지켜나가면서 그것을 쌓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의는 하나님 앞에 세워놓을 수가 없습니다. 인정받을 수가 없다는 거죠. 오직 영적인, 곧 마음으로부터 자유로운 상태에서 그 마음에서 나오는 모든 일들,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서 그 우리들의 영적인 것을, 영적인 사람을 만들어 주시기 위하여 죽어있던 우리들, 그냥 육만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영을 불어넣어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의 죽음과 그의 삶과 그의 말씀과 그의 믿음과 그의 십자가, 그의 피를 통하여서 그를 믿는 자마다 그가 분명히 하나님처럼 완전한 삶을, 죄가 전혀 없는, 우리들과 육신을 똑같이 가졌지만 죄가 전혀 없으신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의 죄를 멸하여 주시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하여, 죄를 이 세상에서 그쳐주시기 위하여서 십자가 위에 죽게 하신, 아니 십자가 위에 하나님의 진노, 죄에 대한 분노를 다 쏟아 부으시고 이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 이 세상 가장 존귀한 이름으로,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이름을 부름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그 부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어 주셔서 그 죽어있던 영을, 그 죽어있던 삶을 하나님의 영으로 이제는 거룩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살아가게끔 하시는 것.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때, 그 하나님의 계획을, 뜻을 이해를 할 때 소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비록 내 안에 지금 성령님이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그를 믿는, 그를 신뢰하는 그 안에서 살아가는 자에게 그 성령님을 부어주신다라는 그 말씀을 듣고 아멘, 아멘함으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마음에 성령을 넣어주시는, 영을 살아나게끔, 그 영으로 살아가게끔 하여 주시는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욥기, 오늘 그 엘리후인가요? 이름을 자꾸 까먹는데 그 젊은 청년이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지금 말을 하겠다라고 말합니다. 내 뜻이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지금 내가 입을 벌려 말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하는 말이 그 영혼을 구덩이에서 끌어 돌이키고 생명의 빛으로 그에게 빛을 하십니다. 자, 하나님의 지금 계획을 욥에게 지금 네가 정당하다 그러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잘 모른다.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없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는지, 어떠한 일을 하시는지, 어떠한 일을 계획하시고 또 어떻게 무엇을 하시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이냐면 영혼을 살리시고 그 영혼을 영혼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을 우리들에게, 그리고 생명의 빛으로, 그 영혼이나 생명의 빛 모두가 다 하나님의 손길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루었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어둠 속에 있던 영이 없어 육을 가지고만 살아갔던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영혼을 끌어주시고 영혼을 넣어주시고 불어넣어주시고 새롭게 해주셔서 내 마음속에 넣어주시고 또한 생명의 빛, 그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게끔 해주신다라는 것. 정말 이건 하나님의 욥의 시대 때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입니다. 이 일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구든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 그 안에 또 그의 믿음을 통하여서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그 삶에 하나님께서 영을, 성령을 불어넣어 주셔서 정말 우리들의 삶에서 빛으로, 우리들의 마음에 깨달음으로, 우리들의 삶에 바른 길을 보여주심으로 나도 모르게 그것을 행하게끔, 그 일을 이루어 가게끔 해주신다는 겁니다. 부디 정말 저 여러분들의 마음에 이 자유를, 이 성령님의 충만함을 얻어서 성령님께서 주시는 뜻을 순간마다 성령님께서 알려주시는, 깨닫게 하시는 것을 민감하게 받아들여서 하루하루 감사하며 또한 그 생명의 빛에 걸어가는 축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